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CPU랑 메모리를 개봉하는 개봉기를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라이젠 7이에요. 7에 2700X를 구매를 했는데, 보통 많은 분들이 2600이나 2600X를 많이 구매를 하시죠. 그런데 저는 이제 조금 성능을 조금 더 올려보고 싶어서 2700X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가성비로 따지면 2600 시리즈가 조금 더 낫기는 해요. 2700의 성능은 좋지만 그 가격 대비해서는 조금 가격대가 조금 약간 올라가기 때문에 만약에 뭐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2600이나 2600X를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X랑 X가 안 붙은 거의 차이는 오버클럭을 할 거냐 안 할 거냐의 기준으로 보셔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굳이 X 제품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요. 오버클럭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X 제품을 구매하셔서 오버클럭을 하시면 돼요. 오버클럭은 원래 CPU가 가지고 있는 성능에 비해서 뭐 조금 더 높은 성능을 세팅을 하는 걸 오버클럭이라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오버클럭이 지원이 되는 메인보드를 구매를 하셔야 하고, 파워도 조금 높이셔야 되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온도도 좀 올라가니까 뭐 쿨러를 추가로 구매한다거나 여러 가지 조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이렇게 잘 적용하는 게 좀 버거우신 분들이라면 굳이 X 제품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실 껍데기는 별로 볼 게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요 CPU 하나인데, 이 박스가 큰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냐면 열어보면 아시겠지만 저기에요. 그 쿨러가 엄청 크죠. 특히 2700은 쿨러가 2600에 비해서 더 모양이 좀 더 다르죠. 보시면 코어가 8개, 16개 thread, 그리고 4.3GHz, 그리고 3.72 베이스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있는 요게 다 쿨러고 실제 CPU는 요거예요. 이게 제일 비싼 건데 제일 작죠. 이렇게 빼버릴게요. 자, 라이젠. 어우, 이거 스티커도 나오네요. 이 스티커를 밖에다가 붙여봐야겠어요. 요거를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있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Made in China네요. 2017년 이번에 나온 건데 2017년으로 돼 있네요. AMD 라이젠 7 2700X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쿨러는 쭉 빼서 쿨러는 말 그대로 쿨러예요. CPU 자체가 워낙에 뜨거워지기 때문에 이 쿨러가 반드시 필요하죠. 2700X 쿨러, 기본 쿨러가 꽤 잘 나왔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오버클럭을 한다고 해도 이 기본 쿨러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여기 구리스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잡혀있네요. 그리고 이걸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전원, 그리고 여기 요런 선들이 또 추가적으로 있어요. 여기에다가 꼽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CPU를 메인보드에 딱 꼽고 요 조그만 거를 딱 꼽고 그 위에 이거를 딱 올리는 거예요. 이따가 조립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구매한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DDR4가 지원이 되고, 제가 구매한 제품은 DDR4 중에서도 DDR4 3200, 혹시 보이시나요? 이 글자가 3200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DDR4 보통 2800이나 3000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저는 3200짜리 조금이라도 더 빠른 게 좋아서 3200을 구매했고요. 이 메모리를 구입하실 때 중요한 거는 DDR3냐 4냐가 제일 중요해요. DDR4 지원을 하는 메인보드인데 DDR3를 3 메모리를 구입했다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DDR3를 지원하는 메인보드인데 DDR4 메모리를 구입했다거나 그러면은 메모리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DDR4 안에서 이 DDR4 안, 아이고, DDR4 안에서 숫자가 다르잖아요. 3200 있고 3000 있고 3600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 뒤에 숫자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더 좋은 거지만 그거는 호환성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좀 더 빠르다, 얘를 빠르다는 것 뿐이고, 실제로 3200을 쓰던 3000을 쓰던 DDR4기만 하다면 그러면은 연결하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AMD 메인보드를 구매했는데 메인보드가 DDR4 3000까지 지원을 한다라고 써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DDR4 3000까지 지원을 하고 제가 구매한 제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DDR4의 3200이에요. 그러면 메인보드는 3000까지밖에 지원을 안 하고 얘는 3200의 성능을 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를 연결을 하면 연결이 되고 동작은 잘 하지만 실제로는 3000으로만 동작을 하게 돼요. 이해되시죠? 두 개 중에서 낮은 성능의 기준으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메인보드가 3600까지 지원을 하는데 제가 지금 구매한 거는 3200이잖아요.
이걸 끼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동작하는 데는 문제는 없지만 3200의 속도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동작을 하네 안 하네의 기준으로 보시는 거면 DDR1, 2, 3, 4 이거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최적의 성능을 내고 싶다 그러면은 메인보드가 어디까지 지원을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내가 구입한 메모리는 어떤 것인지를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3000이랑 3200까지는 그래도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요. 3200이 넘어가서 3600 막 이런 것들은 가격이 확 올라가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요거는 굳이 뜯을 필요 없겠죠? 그러면 요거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엔 바로 케이스 조립하는 걸로 갈게요. 자, 이제는 거의 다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CPU, 그리고 메모리, 그리고 각종 하드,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없네요. 그렇게만 연결을 하면 돼요. 사실 CPU 연결하는 게 간단하지만 어마어마한 실수를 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래서 CPU는 제가 좀 민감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별거 없어요. CPU 보시면 제가 이거 열어놨는데 요거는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CPU가 여기죠. 자, CPU가 여기인데 여기다 꼽으면 돼요. 꼽으면 되고, 제가 꼽으려는 CPU는 요 AMD 라이젠입니다. 요 라이젠인데 어떻게 꼽느냐, 사실 뭐 이게 많이 꼽으신 분들은 금방 할 수 있어요. 이거 보시면 이 네모 중에서 한쪽 끝이 금색으로 돼 있죠. 요 금색으로 돼 있는 것과 요 메인보드에 보시면 한쪽만 네모로 돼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네모 한쪽으로만 네모 돼 있는 거, 요거 네모. 나머지 세 군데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짱짱짱 대각선으로 돼 있는데 얘만 네모로 돼 있어요. 그걸 맞추면 돼요. 맞추면 되는데 그래도 불안한 거죠. 그래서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은 문제되지 않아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거를 얘를 딱 올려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닫은 채로 하면은 안 돼요. 여기 라이젠 이거 메인보드 인텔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보시면 보이시죠? 볼록볼록볼록볼록 하나하나 다 튀어나왔어요. 이 중에 하나라도 휘어거나 구부러지거나 부러지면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꼽아갖고 닫아버릴 때 하나가 휘어버리면 답이 안 나와요. 버릴 수도 있어요. 그냥. 그거는 AS도 잘 안 되거든요. 물론 뭐 어떻게 하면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여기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죠? 땅땅땅땅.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중간에 땅땅땅땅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꼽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꼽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거는 쉽게 유추가 되죠. 이렇게 꼽거나 아니면 이렇게 꼽거나, 그죠?
그렇죠? 요거 아니면은 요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끝에 여기 있는 게 네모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요대로 한번 껴보세요. 요대로 해가지고 네모를 한번 살짝 올렸을 때 이렇게 살 눌러보면 이렇게 딱 넣을 때 느낌이 있어요. 넣을 때 뭔가 삐끗하지 않고 톡 들어간 느낌이 나요. 톡 들어간다라는 게 처음 하시는 분이니까 이게 제대로 들어갔는지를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딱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네모가 들어갔을 때, 이 네모가 딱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리거나 이렇게 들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들리거나 이렇게 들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통 들어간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된 거 맞아요. 그래도 불안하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그 느낌은 맞아요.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빼서 다시 180도 빼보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통통통통을 봤으니까 이 확률은 없잖아요. 이거는 이 확률은 없으니까 요거랑 요거는 대볼 필요도 없고, 얘 아니면은 얘인데 이 아래를 보고 유추를 해서 얘인데 요걸로 맞추면 되지만 혹시 모르니까 여기 했을 때 되는지 한번 살짝 올려보는 거죠. 올려보면 이거 올려보면 느낌이 딱 와요. 지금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탁 탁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껴져 있어요. 다시 이렇게 탁 올리면 탁 올라간 게 아니라 이렇게 이쪽 왼쪽이 들려요. 느낌이 금방 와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요. 쉽게. 아니, 쉽게 움직이진 않네요. 들리는 느낌이 확실히 나요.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됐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별거 아닌데 대충 꼽아갖고 탁 내리는 순간, 만약에 잘못된 상태에서 얘를 탁 내리는 순간 그냥 바로 그때부터는 진짜 한숨 나오는 거예요. 됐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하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좀 할게요. 이렇게 했고 제대로 꼽혔으니까 내립니다. 천천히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쭉 내리고 톡 거는 거 있거든요. 끝에 거시면 됩니다. CPU, 일단 CPU 자체는 꼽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CPU랑 같이 나오는 요 팬을 꼽으셔야 돼요. 얘는 여기 끝에 보이시죠? 톡, 얘도 톡 있거든요. 그 톡이랑 요 쇠랑, 아이고 여기 있죠? 요 쇠 얘랑 얘랑 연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꽂거나 요렇게 쇠가 여기 있으니까요. 요렇게 꽂거나 아니면 반대로 요렇게 꽂거나 둘 중에 하나죠. 얘 방향은 상관없어요. 상관없으신데 요게 이제 전원이거든요. 요 팬의 전원을 어디로 하는 게 좋은지를 한번 보시면 좋겠죠. 이 팬의 전원이 쭉 보니까 여기 있어요. 여기 있으니까 요렇게 꼽아갖고 요렇게 꼽아도 되고, 아니면 만약에 내가 요렇게 꼽으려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거꾸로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약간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유리하겠죠. 요게. 그죠? 근데 결론은 뭐냐면 얘는 요렇게 꼽던 요렇게 꼽던 상관이 없다. 꼽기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여기 걸쇠가 있어요. 걸쇠가 이렇게 해서 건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올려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방식이거든요. 일단 껴볼게요.
이 보시면 걸쇠가 한쪽은 없고 한쪽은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쪽부터 먼저 꼽으시는 게 낫겠죠. 네, 그리고 꼽기 전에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요즘에 팬에는 이거 보시면 RGB랑 USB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RGB 같은 경우에는 이거 꼽아서 하면은 이 CPU가 이거 돌 때마다 그 색깔, LED 색깔을 보게 하는 옵션이고 USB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이게 메인보드가 그걸 지원을 한다면 그러면 꼽으시면 돼요. 지금 제가 기본적으로 꼽아놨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요 레버를 지금 이렇게 약간 이렇게 딱 이 레버를 고정을 안 해도 이렇게 위로 들었을 때 들리지 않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축 약간 얘를 좀 눌러주면서 이렇게 돌리시는 게 좋아요. 끝으로. CPU RGB 선을 꼽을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화살표가 있죠? 화살표 있는 게 12V 1번이에요. 총 4개지만 12V 1번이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서 1번을 찾으시면 되는데 1번이 매뉴얼에 보시면 아래 1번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아래 1번, 아래가 12V, 나머지는 GRD다 라고 되어 있는데 1번을 찾으셔서 1번을 요 화살표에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번이 맨 위에 있으니까 저는 요 방향으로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자, CPU도 됐고요. 이거 잘 하시는 분들은 전선 작업도 굉장히 깔끔하게 하시는데 저는 그런 능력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USB. 요 USB 연결하는 요거요. 요것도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CPU에 연결하는 USB라고 해서 딱히 특별하게 있는 건 아니에요. 요 USB 지난번 포스팅 때 USB를 제가 지금 연결을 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USB 찾아가지고 연결하시면 돼요. CPU USB는 기본적으로 3.1을 지원하기 때문에 3.1을 지원하는 곳에다가 꼽으면 되겠죠. 아마도 많은 분들이 AMD 요 쿨러에 왜 USB를 연결을 해야 하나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AMD, 인텔, 제가 최근에 인텔을 지금 확인 안 해봐갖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AMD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요 팬, 쿨링 팬 있잖아요. 요 쿨링 팬을 제어를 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근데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요 USB에다 꼽아야지만 메인보드가 제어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USB에 꼽아서 진짜로 USB를 쓴다라는 게 아니라 이걸 꼽아야지만 요 팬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USB 꼽는 게 막 모자라서 막 어떻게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굳이 꼽지 않으셔도 되는데, 여유가 있는 분들은 제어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꼽아 놓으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많아요. 그래서 요 뒤에 있는 USB에다 꼽을게요. USB 꼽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쭉 보시면 지금 얘 기준으로는 오른쪽 위에 하나가 구멍이 막혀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죠? 빼볼게요. 이렇게 이게 잘 보이나요? 초점이 안 됐다. 이렇게 되나요? 초점이 계속 안 맞네요. 자, 됐죠? 초점 됐다. 됐죠? 오른쪽 위에가 막혀 있잖아요. USB 여기 끝에 있거든요. 지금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 끝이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쪽을 따라서 그냥 가시면 됩니다. 꼽았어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메모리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선정리 같은 거는 일단 나중에 한꺼번에 할게요. 메모리는 여기 보시면 4개짜리, 저는 4개가 들어가는 건데 여기 가까이 보시면 DDR 4, 1, 3, 2, 4. 요 왼쪽부터 읽었어요. 1, 3, 2, 4로 돼 있잖아요. 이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하시려면 1번, 2번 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셋, 넷 순서대로 맞추는 게 아니고 1, 3번, 그러니까 첫 번째, 세 번째 꼽고 아니면 두 번째, 네 번째 꼽는 건데 요즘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1번, 3번, 2번, 4번이니까 1번이랑 2번 꼽으시면 돼요. 1번이랑 2번 꼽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왼쪽에 첫 번째 거랑 왼쪽에서 세 번째 거를 꼽는다는 소리겠죠. 꼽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걸 이렇게 여시고요. 양쪽을 이렇게 세 번째 것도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꼽으시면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이렇게 슬롯이 있잖아요. 거꾸로 끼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지금 위치를 봐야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는 건지 이렇게 살짝 대보니까 이렇게 살짝 누르지는 마시고요. 살짝 대보니까 맞아요. 홈이랑. 그러면 이게 맞다는 소리예요. 그죠? 혹시 모르니까 반대로 껴볼게요. 이렇게 거꾸로 해봤을 때 살짝 대보니까 홈이 안 맞아요. 이 상태로는 세게 누르면 아마 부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홈이 있죠? 요 홈이랑 얘 홈이랑 맞춰주시면 돼요. 얘는 요렇게입니다. 그래서 왼쪽 첫 번째 거, 일단 여기 열려있는 거, 양쪽에 열려있는 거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거 살짝 넣으시고, 그 다음에 끝부터 툭 소리가 날 때까지 누르셔야 돼요. 툭, 그리고 툭. 들으셨죠? 네. 그러면 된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양쪽을 한번 꾹 눌러봐 주셨을 때 튀어나온 거 없다면 잘 된 거예요. 됐죠? 됐어요. 그 다음에 2번. 얘는 이렇게 꼽는 거죠. 똑같이 쭉 넣으시고 한쪽부터 꾹, 그 다음에 꾹. 됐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번 눌러보고. 자, 메모리도 꼽았어요. 이제는 SSD를 꼽을게요. SSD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SSD를 M2 SSD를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를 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SSD인데 이렇게 메모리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를 연결을 할 텐데 제 메인보드에는 M2 SSD가 두 개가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자, 첫 번째 여기가 지금 이제 플라스틱으로 막혀 있는데 여기 하나 들어가고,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전선 때문에 네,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막혀 있는 거는 이제는 추가적으로 사용할 때 쓰는 거고, 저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다 쓸 거거든요. 근데 요거 SSD를 연결을 하려면 일단 우선적으로 요 볼트를 빼셔야 돼요. 요거 얘요, 얘를 네, 이렇게 빼신 다음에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를 할 때에도 이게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 이건 좀 모양이 이상하겠죠. 이거예요. 이건데 혹시 모르니까 끝에 홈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홈을 찾으시면 돼요. 꼽을 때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바로 여기서 옆으로 끼는 게 아니에요. 끼는 게 아니고 약간 대각선으로 여기를 살짝 넣어주세요. 살짝 툭 툭 넣어주시면 그 느낌이 있거든요. 들어갔네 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떠 있어야 돼요. 떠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누른 상태에서 손을 떼면 또 떠요. 이렇게 이게 정상이에요. 떠야 돼요. 이렇게 됐죠? 눌러주시고, 그리고 넣었을 때 아까 제가 볼트를 뺐잖아요. 그 볼트가 들어갈 정도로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딱 했는데 볼트가 안 들어갈 정도로 약간 이 기준에서는 오른쪽으로 빠져 있다 그러면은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볼트로 고정하는데, 고정할 때에는 반드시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긁으시면 안 되니까 천천히 돌려서 고정 끝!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일단 CPU 들어갔고요. 메모리 들어갔고요. 다시. 네, CPU 들어갔고요. 메모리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SSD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내장 쓰실 분은 그래픽카드 안 내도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컴퓨터를 켜도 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를 낄 거고, 기존에 사용했었던 하드드라이브도 한 3개 정도를 넣을 거예요. 그냥 이거는 딱히 설명 없이 그냥 영상으로, 빠른 영상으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여기까지 하시면 컴퓨터 키는 데는 지장이 전혀 없으세요. 그래픽카드 정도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냥 쭉쭉쭉 넘어가 볼게요. 파워랑 SATA 두 개만 연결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건 다 끝났어요. 여기서 이제는 파워를 켜시면 될 거예요. 윈도우를 설치하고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좀 생각외로 이래저래 생각할 게 좀 많기는 한데, 시간은 좀 오래 걸려도 기본적인 개념만 알면 별로 어렵지 않게 스스로 자가로 조립을 할 수 있으시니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고, 제 동영상을 보시면 뭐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전혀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진행을 하면서 갑자기 궁금한 사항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